인간이 인위적으로 부동산에 부여한 특성입니다. 인위적이고 후천적이며 가변적인 특성입니다. 가변적입니다. 인문적 특성은 가변적이에요. 용도의 다양성이라든지 병합 분할의 가능성 다 인위적이고, 위치의 가변성도 인위적, 국토성, 지역성 다 인위적이고 가변적인 겁니다. 용도의 다양성은 그 같은 용도에 쓰이는 경우라도 그 규모와 이용 방법이 항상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부동산 가격 원칙 중 최유효 이용의 원칙에 근거를 두어 부동산의 오용 방지에 기여해야 됩니다. 용도의 다양성으로부터 파생되는 특징의 최유효, 최유효 이용의 판단 근거가 됩니다. 그로 인한 재산상의 가치를 증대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적지론의 근거가 되는 것은 용도의 다양성입니다. 적지론. 용도의 다양성입니다. 가격 다원설, 적지론은 광의 입지론이라고도 합니다. 가격 다원설에 있어서 논리적 근거를 제공하는 것도 용도의 다양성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백 원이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이백 원이라는 거죠. 새로운 용도를 개발하는 창조적 이용을 가능케 합니다. 이행과 전환을 가능케 하는 것도 용도의 다양성 때문입니다. 용도 전환을 통해 토지의 경제적 공급을 가능케 합니다. 용도의 다양성은 최유효 이용의 근거가 되며 부동산의 용도 전환을 통해 토지의 경제적 공급을 가능케 합니다. 입지론이란 특정 용도에 어떤 용지가 적합한가를 결정하는 용지 선정을 논의하는 것이고, 적지론이란 주어진 용지에 어떤 용도가 최적인가를 결정하는 용도 선정을 논의하는 것입니다. 입지론은 특정 용도에 어떤 용지가 적합한가, 적지론은 주어진 용지에 어떤 용도가 최적인가. 그래서 부동산의 가격은 하나이지만 가치는 다양하다는 것을 가격 다원설이라고 합니다. 병합 분할의 가능성은 법률이 허용한 한도에서 인위적으로 적정한 규모로 합치거나 나누어서 사용할 수 있는 성질을 말합니다. 행정 절차에 의해 가지고 지적 공부상의 정리를 합니다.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하는 기능을 갖게 하는 것이 바로 병합 분할의 가능성입니다. 합병, 증감가 또는 분할 증감가를 발생케 합니다. 합병적 토지 이용은 규모의 경제입니다. 분할적 토지 이용은 규모의 불경제입니다. 합병적 토지 이용, 토지를 합병함으로써 토지의 대규모화를 통해 토지의 유용성을 증대시키고 고정 비용의 감소를 통한 생산비를 절감시키는 규모의 경제가 나타나게 합니다. 토지의 분할적 토지 이용, 규모의 불경제, 토지의 대규모화가 고정 비용을 상승시켜 생산비를 증가시키는 규모의 불경제를 야기합니다.
용도에 맞게 적정 규모로 토지를 분할하여 이용하면 토지 가치를 증대시킬 수가 있습니다. 합병적 토지 이용, 규모의 경제가 발생하는 여기에서 법적으로 이걸 합필이라고 하는데 경제적으로는 plottage 현상, assemblage 현상으로 합병 증가, 분할 감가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plottage 현상이 무엇이냐? 토지의 유용성이 증가하고 인접한 토지를 구입하여 합병해가지고 토지의 유용성이 증가하고 가치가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assemblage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여러 개의 획지가 일체로 이용될 때가 개개로 이용되는 경우보다 토지의 유용성이 증대한다는 현상입니다. 규모의 경제는 시설 규모 늘려감에 따라 생산비가 점차 절감되고 생산성이 증가되는 현상 말합니다. 토지 이용 역시 대규모로 늘려감에 따라 토지 유용성이 점차 증가하겠죠. 분할적 토지 이용은 분피를 말합니다. 경제적으로는 합병 감가, 분할 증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평가에 있어서 가치 원칙 중 균형의 원칙, 적합의 원칙, 기여의 원칙 등 지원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병합 분할의 가능성입니다. 균형의 원칙, 적합의 원칙, 기여의 원칙 등 지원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병합 분할의 가능성입니다. 아파트의 인근 지역에 공원이 조성되고 대형마트가 들어서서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다면 이러한 현상은 부동산의 특성 중 부동성과 위치의 가변성에 의한 것입니다. 위치의 가변성, 사회적 위치의 가변성과 경제적 위치의 가변성, 행정적 위치의 가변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회적 위치의 가변성은 주거 환경이 악화 또는 슬럼화되거나 과밀화되는 경우, 공장 전입, 공원 폐지, 학교 이전 등으로 악화되는 경우, 인구 상태 및 가구 구조 변화 등으로 인한 부동산 유용성 및 수급 변동, 도시 형성, 공공시설 확충 및 정비 상태 변화, 이런 것이 다 사회적 위치의 변화입니다. 경제적 위치의 가변성은 수송 및 교통체계의 정비, 교통체계의 경제적 위치를 가변시킵니다. 도로, 철도, 전철, 항만 이런 것들. 그리고 경제 성장, 소득 증대, 경기 순환 등으로 인해 부동산의 수급 및 유용성이 변동하는 경우, 물가, 임금, 고용 등 상태로 인해 부동산 수급 및 유용성이 변화하는 경우, 행정적 위치의 가변성은 규제와 관련된 겁니다. 토지 이용 및 거래에 영향을 미치는 행정적 위치의 변환 요인인데, 일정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는다든지 아니면은 그린벨트로 지정, 대형 건축 허가를 금지한다든지, 부동산 양도소득세 완화로 부동산 보유세제가 강화된다든지, 정부의 주택정책, 산림정책 변화, 도시계획의 변경, 토지이용의 공적 계획 실시, 부동산 가격 공시제도의 변화 등이 있습니다. 국토성은 토지 공개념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국토성의 중요한 점은 토지 공개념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국토성은 본래 사유기 이전에 국토라는 겁니다. 토지가 국가를 전제로 하지 않는 개인 소유의 부동산이 있을 수 없다. 부동산의 공익 개념의 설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각종 법률적 규제의 근거가 됩니다. 지역성은 부동산의 부동성에서 기인하는 특성입니다. 부동성에서 기인하는 특성입니다. 자연적 특성, 자연적 특성의 부동성, 부동성, 영속성, 부증성, 개별성, 인접성이 있고, 인문적 특성에 용도의 다양성, 병합 분할의 가능성, 위치의 가변성, 국토성, 지역성입니다. 자연적 특성의 부동성과 관련이 있는 것이 지역성이라는 것이죠. 다른 부동산과 함께 어떤 지역을 형성하고 상호관계를 통하여 사회적, 경제적, 행정적 위치가 정하여집니다. 이러한 특성이 부동산 가격 수준에 전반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경제적 특성, 경제적 특성의 희소성, 투자의 고정성, 토지 개량물의 토지 효용 변경성, 위치의 선호성, 고가성이 있습니다. 경제적 특성, 인문적 특성과 분할을 한 거죠. 그래서 희소성은 자연적 특성인 부증성 등으로 인해서 토지 공급의 비탄력성에 기인하며 토지 이용의 관점에서 희소성의 문제는 토지에 대한 인간의 수요량과 그 이용 능력의 상태에 따라 발생되고 변화합니다. 지금 부동성은 지역성과 관련이 되고요. 부증성은 희소성과 관련이 되는 거죠. 대지와 건물에 투자한 비용의 회수까지는 많은 기간이 소요되는 거, 되는데 이를 투자의 내구성, 투자의 고정성이라고 합니다. 투자의 고정성. 영속성으로 인하여 토지를 최유이용 상태로 경제적 위치를 가변시키는 데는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고 음, 투자자본 회수기간이 장기적입니다. 행정적 요인 등에 의해 토지 이용 규제에 대하여 능동적이고 기동성이 있는 적응이 어렵습니다. 토지 개량물의 토지 효용 변경성, 토지 개량물이란 인위적인 힘을 통해서 자, 부착하여, 정착 또는 부착하여 토지 효용성을 증가시키는 건축물, 구조물, 관계시설 등을 말합니다. 토지상의 개량물과 토지외의 개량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토지상의 개량물은 무엇이냐? Improvement on land, on이 들어가죠. 지상의 부가물. 땅 위에 뭐 있죠? 건물 있죠. 토지상의 개량물입니다. 토지상에 설치되어 부착된 물건으로 보통 토지와 일체로 취급됩니다. 건물, 다리, 임목, 나무, 주차장 뭐 이런 것들.
건물, 땅 위에 나무 하나 그려보시고 또 다리 하나 그려보시고 또 건물, 나, 다리, 나무, 주차장, P자 하나 그려보시면 되겠죠. 토지의 개량물, 토지에의 개량물, improvement to land입니다. 토지에 대한 부가물이죠. 다른 토지로부터 대상 토지에 연결되어 온 것으로 연결되어 온 겁니다. 도로 같은 거 연결돼서 들어오죠. 이는 대상 토지의 조성, 개간 등을 통해 토지에 투하된 자본으로 토지에 체화된 것입니다. 도로, 철도, 상하수도, 전선 뭐 이런 것들입니다. 연결되어 있는 선들이요. 토지는 자연적 특성인 지리적 위치의 고정성으로 인하여 인근 지역의 사회적, 경제적, 행정적 제요인의 영향을 받음과 동시에 해당 토지를 둘러싸고 있는 토지 개량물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용도적인 관점에서 위치 선호성, 주거지, 상업지, 공업지, 농업지가 있습니다. 위치 선호는 가변적입니다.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변화하고 가변할 수 있죠. 옛날에는 농사를 지으면은 수익이 나오니까 농사를 농업지로 쓰던 땅이 뭐 현재는 또 어떤 뭐 용도 변경을 통해 가지고 거기에다가 뭐 아파트가 들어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을 수가 있죠. 고가성은 다른 상품에 비해서 부동산이 비싸다는 겁니다. 고가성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 진출입이 어렵게 되는 것이죠. 제가 저 아파트 살려고 했는데 오억이면 오억이 자본금이 있어야 되니까 진출입이 어렵겠죠. 진입이 어렵겠죠. 토지의 부증성으로 인해 물리적 공급은 불가능하나 용도의 다양성으로 인해 이용 전환 통한 경제적 공급은 가능합니다. 토지의 부증성은 지대 또는 지가를 발생시키며 최유효 이용의 근거가 됩니다. 부증성이 최유효 이용의 근거가 됩니다. 토지의 개별성은 부동산 활동과 현상을 개별화합니다. 토지의 부동성은 지방자치단체 운영을 위한 부동산 조세 수익 근거 됩니다. 토지의 영속성은 미래 수익을 가정하고 가치를 평가하는 직접 환원법의 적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직접 환원법 뭐와 관련 있다고 그랬죠? 영속성과 관련 있다고 했죠. 부증성은 토지 양이 불변이라는 거고 생산비 투입해 물리적으로 양을 늘릴 수 없다는 거고 부증성으로 인해서 토지의 물리적 공급이 불가능하므로 토지의 공급 조절을 곤란하게 하여 토지 이용을 집약화시킵니다. 또한 부증성으로 인해서 토지의 독점 소유욕을 발생시킵니다. 지금까지 토지의 특성이었다면 건물의 특성은 비영속성, 생산 가능성, 생산 가능하죠. 건축 생산성, 동질성, 이동 가능성, 토지의 개별적 요인의 지배성, 종속성 요렇게 됩니다. 비영속성은 인위적인 축조물이기 때문에 재생산이